아 진짜 미치겠다 이 새끼 진짜.
이거 말해야 돼? 이게 바로 앞에 사람 있다.
어? 움지야. 나 좀 봐줄래?
여기
나 혹시 보여? 이거 원래 이런가 오토바이가.
너 뭐해?
아니 이거 나 좀 봐볼래? 나 이상한데 이거?
자, 코드컵 6.
민교형 경매 진지하게 저 tier보다 고tier에 돈 쓰는 게
저게 맞아. 어차피 7, 8tier 뽑아봤자 걔네 때문에 우승하고 이런 거 없어요. 위에를 뽑아야 돼, 위에를. 블랙워크 일단 5천 받고, 블랙워크 저번에 나 킬렉이 우승 못 시켜줬으니 이번 대회 나 우승 시켜줄 차례 왔다. 어차피 블랙워크 뽑아놓으면 블랙워크가 다 알아요.
감사합니다.
야, 민교는 이 새끼가 진짜 정상 아닌 게 뭔 줄 알아요? 이 새끼 무슨 피파 쳐하는 줄 아나. 1조를 쳐박아. 이 새끼 피파인 줄 알아 이게. 근데 마음 편하게 먹었다 그냥.
방제로 힌트 줬다 블랙워크. 마음의 준비 했다. 편하게 뽑아줘. 알았어.
게임 종류를
또 4tier입니다.
또 4tier.
4tier.
수위! 수위 나왔습니다.
민교 400.
자, 400 누구죠? 김민교.
400 싼데!
400 낙찰.
아싸!
400에 가져갔어요.
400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이제부터는 랜드마크 경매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 형, 랜드마크도 사야 돼?
야, 랜드마크 살 필요. 야, 사람이 먼저야. 사람이.
그지?
먼저야. 어? 항상 말하잖아. 사람이 먼저라.
맞죠?
랜드마크 이딴 거 필요 없어.
미나스.
미나스.
민교 50. 민교 50.
다음 랜마 라코브레리아.
라코브레리아.
민교 50. 민교 50.
좌상단 11시.
민교 형 모르는데 그냥 사는 거 아니야?
민교 50. 민교 50.
다음 랜마 캄포밀타.
캄포밀타.
민교 50.
에란.
왜 사?
예.
아, 이게 캄포밀타.
일명 저주받은 땅이에요, 김민교. 네, 일단 입찰을 하셨습니다. 아니요, 입찰을 하셨어요. 안 돼요. 자, 김민교 김민교 미라마 저주받은 땅 캄포밀리타.
간다.
낙찰!
아차.
땅이 있는 게 어디냐?
아니 이 새끼 그냥 공동묘지 샀네.
tier. 박나니.
아, 그거 같습니다.
민교 1500.
김민교 1500에.
와, 잘 샀다.
낙찰!
토끼에나.
토끼에나 나왔습니다.
민교 100. 민교 100. 이건 나한테 양보하자.
1tier. 블랙워크.
대물! 네?
민교 3000.
저는 3200.
민교 3300.
저는 3900.
3900 나왔습니다.
맞긴 해.
야 이거 불안하다. 근데 3900이라고 진짜로?
3900. 3900에 블랙워크 낙찰!
돈을 너무 많이 썼는데요?
이건 버리는 게 맞아. 쟤네 7000 썼어. 이건 버리는 게 맞아.
야 이 개새끼야, 근데 뽑아준 다음에 이 미친 새끼. 야 이 미친 새끼야, 우리 팀이라며.
자, 2대200에 낙찰입니다.
아싸 1200까지 쓸려 했는데.
민교님께.
900이면은 이거
적어도 1500인 거야 이제인데.
교드티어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원하는 매물 다 뽑은 거 아님?
7tier.
여보세요?
야 김민교 너 경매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우리 캄포 밀타 치킨 먹었다는 거 실화냐 얘들아?
야 너 우승할래 너?
역시 사람이 먼저다. 우승하자 얘들아 우승. 잠깐 야 누구누구야 지금 멤버 누구야?
제이 나 민교 아린.
제이 예나 민교 아린. 오케이 내가 잠깐 여기서 팀 내 2위네.
네가 꼴찌야. 네가 꼴찌.
예영이 꼴찌야.
너 지금 4번 핑 뺏긴 거임. 우리 파이팅!
내려가자.
아, 그래. 파이팅! 축하한다 얘들아. 7tier 1항과 함께 할 수 있는 거.
축하할 일이다. 우리 이거
7tier 1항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축하한다 친구들.
내가 파밍하고 하늘정원 찍고 앞에 김지랑 시야 봐줄게.
응. 제이가 쓰라는 거 쓰세요. 나 배율 필요?
배율 오케이 오케이. 4배 줄 수 있어.
응.
제이야 8배 필요해?
아 8배 있으면 좋지.
오케이 내가 먹어놨어.
살렸다 다시.
이제 슬슬 차 준비해야 돼.
슬슬 차 준비. 이거 캐시차 쓰면 반칙인가요?
아 안돼 안돼 쓰면 안돼 형.
아, 네. 아싸 안 샀는데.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네, 쌀먹 개이득이요?
쓰는 거네.
파란색에 차 박혀있어 이미. 거기 세워봐 거기 세워 거기 세워. 질러지 와봐.
우리 쪽으로 차 질러.
아 뭐야 우리 머리 위에. 1번 능선에.
오른쪽에 내렸어.
기절. 내쪽 둘 다 기절이야.
2번에 하나 더, 2번 하나 더.
2번에서 나무로.
하나 기절이고 거기 라스트다.
민교가 보고 있는 쪽, 4번 쪽.
천천히 할게.
아.
나무에 있어. 3번 나무.
아.
차 탔다.
시작할게.
나 있는 바위로.
살리러 갈게.
열었다 내 앞에.
민교 차 타고 와봐 우리한테.
수류탄 간다. 조심해.
응.
차 뒤에.
차 뒤에.
어.
민경 수류탄 같은 거 있어?
민교 이쪽으로.
이거 왼쪽으로 가면서 잡아봐.
연막밖에 없어.
양각 잡아봐 이번에.
민교 이 나무 먹으면 보여.
나무 먹을게.
탔다.
응. 차 탔다.
잡았어! 나이스! 살릴게!
살려줘. 어 살려.
야 누가 너 뛰어높아!
내 왼쪽에서 살려줘.
괜찮아 괜찮아 살려 살려.
서클 바뀌긴 한다.
자 이거 민경 내려와봐 1층.
내려와봐.
제발.
왔습니다.
서클 어차피 우리 거야. 어차피. 봐봐 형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 봐봐 만약에 우리 쪽 박으면은 형 얘네가 다 1번 문 열고 들어올 거면 내 쪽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3번에 있어.
이거 얘네만 잡으면 돼.
아 이해했습니다.
기다려봐. 그러고 있어.
감동 먹었다 방금 방패.
제일 중요한 포지션이다 형. 그거이.
들어오는 애들 가만 안 둘게.
아 16번 팀 있어야 돼.
6번도 있어야 돼. 7번 6번 싸웠었어.
굿브리핑.
사소리 하나 더.
6번 다 죽었네. 미안.
교창콜.
창골 조금만.
진짜 미쳤는데.
블랙워크 기절. 16번 13번한테 밀린다.
아 형 방금 롤 중계하다 와서 그런지 이거 중계하면 안 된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이거 중계하면 안 돼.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두고 중계하면 안 돼요.
아 조금이라도 도움 되려고 미안.
아 민교야 미리 스페이스바 뽑아놔라. 적 보고 당황해서 점프 뛰지 말고.
이게 뭐가 이렇게 터지는 거야? 버그야 사운드?
그니까 이거 뭔 소리야?
민교야 하는 거 없는 거 같은데 영풍이나
너 쪽에?
그 눈 아래에 있던 1번 핑
어 여기 연막에 사람 개 많아. 연막에.
아 4번 쏴봐.
진짜 피일이다.
핑 다시야 기절이고 나 괜찮아?
얘 맞는 건 어디야?
나 오른쪽 아래 고란테 맞는 거야.
여기 PO 기절 4번.
어 확킬 가능?
확킬 불가 까비.
까비.
벽 뒤로 숨음.
내 자리 in circle 한번 돼. 와봐.
아 절로 가자. 얘들아 이제 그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총 쏘지 말고 와.
민교랑 같이 타.
탔어.
연막에 쳐놓을 테니까 나한테 와서 연막 좀 줘.
응. 제이한테 가서 연막 주래.
연막 줄게.
연막에 쳐야 돼. 들어 올라 올라. 내 쪽으로 올라.
연막 뿌렸어. 살았다.
지금 3번에 있어. 3번에.
연막 까줄게 얘들아 살려봐.
아 이거 나무가 안 나온다.
왼쪽 가. 왼쪽 나와. 연막 하나 까줄 테니까 그때.
각이 개 많네.
민규 연막 하나 더 까줄게.
아 내가 죽었다 이거.
살리러 가야 돼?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버리고 해야 돼. 점수 먹을 만큼 먹어서 괜찮아. 어차피 3등 같은데 이거. 아 오른쪽에 연패가 너무 많다. 보급 뒤에 기절돼 있다. 어 나이스. 이러면 나 살릴 수 있나? 뛰어올 생각 있나? 연막 펴져 있는데?
민규야 뛰어가봐.
터치면 안 돼? 어? 터치면 안 돼? 어. 이러면 나 살릴 수 있나? 뛰어올 생각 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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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살려! 와서 살려!
살려 이제이
살려! 이제이 살려!
제발.
이런 병신팀.
어이 쓰레기.
야, 이거 어떻게 살았어?
김민교, 김민교 살리러 가자. 김민교, 김민교. 아, 이 새끼 뭐해? 어디가?
야, 이거 어떻게 살았어 일단.
미안.
아, 괜찮아. 형이 방금 2kill 먹었잖아. 폭 안 맞아. 아, 수류탄 까봐. 오른쪽 아래에다가.
왼쪽에서 쏜다.
아, 왼쪽에도 있네. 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미안.
아니야, 근데 잘했다. 왼쪽 잘 잡았다.
응, 네,
잘했다.
잡아서 기회가 생긴 거라.
맞아.
야, 민교야, 너가 이번 판 1tier 3명 죽였대. 악한 피오, 이제이.
1tier 친구들.
씨발.
아야, 이제이 그 정도 아니던데 무빙?
형 앞으로 초반팜이 집 하나다.
이제
그게 무슨 말이야, 제이야.
형 이제 안 되겠다, 형은.
그냥 몇 명 몇 명인지 킬 체크 하라는 거잖아.
그치.
아, 내가 빡브리핑 하는 중이었는데 내 입을 막았다니까 우리 팀이.
빡브리핑이 아니라 형은 중계를 했잖아, 형.
그러면은 예나야, 아까 피오.
내가 킬내기 때는 킬 체크 계속 하는데 대회 때는 좀 안
긴장돼서 더 그럴 수 있어.
내가 해줄게. 아니면 그런 부분 친구들.
아니야, 너 가만히 있어.
지금 잘하고 있다, 민교.
지금 그대로만 해.
더 잘해주고 싶어. 나한테도 피드백해봐. 야, 박나닝 나한테 피드백해.
너 지금 그게 맥시멈이야.
개소리야, 박나닝. 아직 나도 첫 판이라 긴장해서 이 정도였는데. 잠깐 이제 아 뭐야, 야 후임 들어왔네. 야 972.
예.
방금 엉아 하는 거 봤지? 1tier 저렇게 닦는 거야.
1tier 알겠습니다. 저렇게 닦겠습니다.
야, 구칠아, 이거 저거 반대로만 해라. 팀킬하면 절대 안 돼.
네.
야, 우리 현재 1등이야?
어.
와, 잠깐만.
파이팅 해봐.
알았어.
파이팅할게.
응원할게.
아, 화이팅. 야, 주맵 떴다. 캄포밀타. 말 편하게 하고 다 엉아 누나들이니까.
예.
도로가로 와, 도로가. 이번 쪽 차 내가 태울 테니까.
너 몇 티어인데 명령이야?
아, 네, 루시아.
아, 민교 형님.
네.
잘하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열심히 해서 되는 건 이 세상에 없어요, 형님. 아시잖아요.
네.
잘하겠습니다.
그렇죠. 그거야.
조금 머네, 원이.
누가 저기를 사가지고
이게 <laughs> 왜 먼 거 같아?
왜 먼 거 같아, 형님?
짤파밍 들어가서 할까?
도로를 탈 걸 그랬나? 너무 어려운 길로.
그래도 그나마 평탄한 길로 안내하고 있긴 한데.
아, 이런 길로 연습해야 돼. 우리가 자주 갈 거니까 이런 길.
하드 모드 좋아하는구나, 민교 형님.
어, 그렇지. 우리 애초에 땅이 험난해.
그러니까 왜 험난한 땅을, 그 많은 땅 중에.
어, 그래 저 집 갔을 수도 있어. 2번.
이거 1번까지 돌리자, 1번까지.
응.
민교 형 그 도핑하면서 오고.
나갔어.
이거 예나누나 태워와, 붙이라.
예, 예나우나 태우고 오라고요?
어.
예, 예나우나. 예, 갈게요.
내가 글로 갈게.
예.
미라도 타봐.
타봐.
예.
이거 박아봐, 꽝 박아봐 빨리.
민교 이리.
박으래.
자, 1번에 박을게.
응.
맞짱이죠?
맞짱이야.
네. 하나 필. 내릴게요. 돌려 돌려. 하나 기절.
두명 컬.
집안에 하나 더. 이거 쏜다.
뒤돌나야, 뒤돌나야.
집안에 필, 집안에 필. 집안에 필. 집안에 기절.
터치해도 돼.
우리 이쪽으로 갈게.
기절이에요.
구칠아 살려줘.
바사야.
아, 알겠습니다.
연막 안 까도 돼.
조용.
아, 연막 안 깠어요.
까야 돼.
어.
디디디디디디디디 위위위위위 330 330.
풀커드야, 풀커드.
어.
아, 저기가 박네. 아, 우리 너무 잘했는데. 아.
자리가 빡셌네. 자리가 반대집에 있어갖고. 근데 이런 건 뭐 운이지. 어쩔 수 없어. 싸움 소리 듣고 상대도 오는 거니.
4점 먹었나 우리 4점?
저 그래도 딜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저. 하나 기절시켰어요.
구칠아, 구칠아 제발 딜딸 그만!
예?
구칠아 킬로만 얘기한다 우린. 딜은 엉아도 한 4천씩 꽂아 한 판에. 나한테 더 채찍질해 얘들아.
운전 존나 못해 이 슈페럼 핸들 주지마.
맞아.
아니 그거 말곤 다 완벽했어. 김민교가 해줘야 될 거보다 더 해줌.
교전 지리지 수의사.
어어.
아, 교전.
교전만 해. 운전하지 말고. 이
교전 총만 쏴.
아, 운전 그만하고 싶다. 부담스러워. 아.
1번 F로 갈라 했는데 1번 F 소리 나가지고 그냥 매도 타고 지르자였거든 콜이.
그것도 근데 애초에 이게 우리 팀 생각도 해야 되는 게 우리 팀이 운전을 못해 기본적으로. 그래서 능선 타는 것 같아. 죽어도 그냥 도로 타는 게 맞는 것 같아.
얘나한테 뭐라 하지 마!
아니 형한테 뭐라는 거야 형은.
아, 나한테 한 말이야?
민교 형이 근데 차 운전할 때 기름 대신 피를 씀. 이게 피랑 기름이랑 같이 달아.
그게 무슨 말이야 제이야.
이 새끼가 운전하는 거.
안 보셨나?
사고는 안 났잖아 얘들아.
아니 브레이크를 한 번을 안 잡네.
브레이크를 왜 잡아? 니들이 앞서가는데 따라가야 되는데.
연료통 있다고 하면 좋아 죽어.
에스크림 10판도 하면 안 돼?
민교 형 이거
존나 재밌어, 그지?
아, 나 더 하고 싶은데.
민교 형 KDA가 평균 2인데
그래.
그래, 아니 나 더 보여줄 게 많아 제이야.
근데 지금 미친 고점이다.
운전을 시키지 마.
야, 킬렉이 뜰 티 없냐? 그냥 부수게 8대8?
아니 안 그래도 형 오늘 워커 형이 킬내기 하자고 하긴 했어.
블랙워크 상조밥 새끼가 미쳤나? 아, 나 더 보여줄 게 많네.
중계 있다며. 근데
중계 뭐 늦게 하니까. 킬렉이 오래 하는 거 아니잖아 우리 또.
킬렉이는 근데 민규야 2시간 할 수도 있는데 12시간 할 수도 있잖아.
적당하네 딱. 팩트만 얘기함. 잘하는 일반인. 방금 민교가 무력으로 2명 밀었는데 예나가 많이 아쉬웠다.
민교님 민교님 소통 좀 끄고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시청자랑 소통하는데 이거 디코 키고 하는 거 조금.
제우스 피셜 배그 피너처럼 하네.
예?
제우스 피셜이.
제우스 인정? 같은 팀이니까 우스.
팔각정으로 쓰려나?
예?
쓸 데가 있나?
야 판단 어때? 판단 어때?
나 좀 빠져.
씹쓰레기 저 형 지금 쓸 데가 있나 이러고 있네.
와. 내가 어쩐지 얘랑 하다가 죽었다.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업어줘.
이게 그러니까 보니까 박나닝은 착착착 2tier 역할이 되는데 이게 스윗 예나님 같은 경우 조금 내지걸 키우셔야 되겠는데?
민교님 운전면허 먼저 따고 오시라고요.
이게 보니까 2tier 역할이 좀 중요하네.
뭐야, 왜 여기서 피를 감아?
한 번에 바로
엄마 왜 이래?
차 치웠다.
아!
8번 팀 집이었잖아. 원래 저 집이었.
8번 가운데 집이었는데 저걸 박혀서 밀렸다고?
저 능선 위에 집.
Z?
아니야 그냥 정가운데 집.
아니 지금 가는 거 맞아? 지금 가는 거 맞아?
갔다 죽었다.
아니 야 순방을 시켜야 되는데 뭐하지? 제이야 이거 오면 따끔하게 한마디 해.
이거는 한마디 해야겠네.
야, 대회 김민교 니가 2tier 해라 맞잖아.
야 반부에서 거기가 맞아?
야.
미안해.
그리고 마지막에 97이 혼자 남았을 때 자기장 오면 가야지 순방을 해야지 얘들아.
근데 어차피 순방이 절대 안 돼.
하나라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하나라도 박나래.
점수를 못 먹는 순위에서 뒤졌어. 너무 빨리 죽었어.
맞아.
2번만 넘어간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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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끝.